뉴스만 틀면 속이 뒤집힙니다. 어제 한 말과 오늘 말이 완전히 다르니 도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합니까?
예, 참 괴로우시겠습니다. 믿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말을 바꾸면 배신당한 기분이 드는 것이지요. 정치인이 말을 바꿔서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괴로움은 그가 한결같기를 바라는 우리의 기대 때문입니다. 정치는 본래 이해관계의 조정입니다. 어제는 A 집단을 위해 말하고 오늘은 B 집단을 위해 태도를 바꿉니다. 그들에게는 진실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권력입니다. 그러니 정직해야 한다는 바람을 내려놓으십시오. 정치인의 말은 사실만 기록하십시오. 분노도 기대도 내려놓고 그저 오늘은 이렇게 말했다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뉴스를 볼 때마다 감정을 싣지 마십시오. 오늘의 말과 과거의 말을 그저 비교해 기록만 하십시오. 정치인을 미워하지도 너무 기대하지도 마십시오. 그저 깨어있는 눈으로 사실만 보고 내 삶에 집중하십시오. 그것이 분노에서 벗어나는 지혜로운 길입니다.